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측근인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구속으로 검찰발 정국 경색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며 공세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민주당은 오늘 당 차원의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네, 여야의 대치는 더 가팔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두 분과 함께 정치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이상곤 대구한의대 특임교수, 윤재관 한양대 겸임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김용 부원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으로부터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받았다. 그리고 이게 불법 정치자금으로 받았다라는 혐의인데 이렇게 유 전 본부장이 입을 연 배경 그리고 앞으로의 파장을 놓고 여야가 첨예하게 입장이 갈리는 상황입니다. 먼저 어떻게 이 상황 보고 계시는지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재명, 어, 대장동 의혹과 관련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모든 의혹 사건들에 이제 둑이 무너졌다.
어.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의혹은 심지어는 지난 대선 때는 윤석열 게이트다.
예.
몸통이 윤석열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랬는데 지금 현재 자신 스스, 본인 스스로가 이야기했던 자기 분신과 같던 사람이 돈을 팔억이나 넘는 돈을 받아가지고 구속이 됐어요.
예.
이런 부분들은 자기가, 자기 분신이 구속이 됐으면은 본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본인 분신이라는 거는 본인과 마찬가지라는 이야기나 똑같은 거죠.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둑이 무너졌다라고 보고 계신다고 하는데 오늘 민주당에서 이제 시작이 됐을 것 같습니다. 열한 시에는 조정식 사무총장 주재로 열리게 되고 오후에도 박홍근 원내대표 주재로 이렇게 입장을 발표하게 되는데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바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검찰이 진실을 조작했다 이렇게 표현하면 어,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생각하게 된, 판단하게 된 이유는 검찰이 자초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유동규 전 본부장이 지난 이십 일 날 석방이 됐고 십구 일 날 어, 김홍 부원장이 이 체포영장이 발부가 됐었죠. 일단 하루 사이에 그렇게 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우연한 일치냐를 음.
예.
놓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유동규라고 하는 사람이 피의자가 이 석방될 경우 관련자들과 진술을 맞춰가지고 증거를 조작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유동규 전 본부장에 대한 이 구속이 계속 연장이 되는 게 매우 필요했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검찰이 도대체 풀려나는 과정 속에 검찰이 무엇을 했냐, 제대로 일을 한 것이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 검찰이 두 가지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사건의 병합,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과 어, 위례 신도시 사건을 병합해서 어, 재판해달라고 해서 법원에 신청했고, 그리고 구속 필요성에 대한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국정감사에서 서울중앙지법원장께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검찰에서 의견서를 낸, 낸 적이 없다. 그리고 검찰이 추가 구속영장, 유동규의 신병을 계속 확보하기 위한 추가 구속영장을 다시 한번 신청한 것도 없다. 이런 것들이 밝혀지면서 검찰이 유동규의 입을 풀어주고 유동규의 몸을 풀어주면서 유동규의 입을 풀어주고 유동규의 진술의 변화를 통해서 그동안의 물증을 확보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 반전을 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런 세간의 의혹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이죠.
예.
특히나 그 과정 속에서 어, 유동규 전 본부장의 동고인을 변호인의 입회 없이 검찰의 조사실에서 같이 만나게 해준다든가, 유동규 전 본부장이 어, 석방되기 전에 어, 변호사의 조력을 거부했다는, 거부했다는 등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석방을 미끼로 하는 이 허위 진술을 받아낸 것이 아닌가, 이런, 이런 평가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은 뭐 법원을 통해서 어, 재판 과정에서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유 전 본부장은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추가 폭로전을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사의 속도가 더 붙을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법원에 신변보호도 요청을 했거든요. 앞으로는 어떤 얘기를 더 쏟아낼 거다 이렇게 보세요?
어, 좀 전에 그 분께서, 윤 비서관께서는 그
예.
검찰이, 검찰이 유동규, 유동규 본부장의 에, 부분을 가지고 그 허위 진술을 유도를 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어, 진실 조작을 했다.
회유를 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민주당 어, 의원들이나 아니면 민주당 당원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부분은 이재명 대표의 개인 비리라는 것을 민주당 스스로 잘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개인 비리에 민주당 스스로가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 검찰을 수사를 했, 검찰이 민주당이 주장하듯이 가짜 진술을 유, 유, 저, 유도를 하고 유동규를 그, 어, 유동규 본부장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했다고 하면 과연 그러면 법원이 영장을 줬겠느냐. 음. 법원이 영장을 어, 어, 저, 발부를 했기 때문에 어, 김용 부원장이 구속이 된 겁니다. 그리고 어, 그런 부분들을 잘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예.
이런 부분 그, 어, 민주당의 이런 그 공세에 대해서 유동규 본인의, 본인 스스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짐, 그 미리부터 짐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본인이 나오자마자 한국일보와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어, 본인은 결코 회유당할 사람이 아니다.
예, 예. 그러니까 최소한 회유되진 않았다라고 했죠.
어, 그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어, 이랬을 때 그 유동규의 진술만 가지고, 유동규의 진술만 가지고 검찰이 김용 부원장을 구속을 했다. 이건 또 어불성설입니다. 유동규가 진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진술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증거 부분에 대해서 대장동 일당 중에 한 사람인 남욱이라는 사람이 자진해서 증거를 주었다는 거 아니에요, 검찰에. 그걸 근거를 내, 냈고 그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법원이 영장을 발부를 했다는 걸 보면 가짜 진술이다, 정치 탄압이다, 야당 탄압이다 이런 류의 공세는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교수님.
예.
그러니까 유동규 전 본부장이 앞으로 어떤 말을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유동규 본부장이 이제 일 원 한 장 받은 게 없다라고 말한 이재명 대표의 말에 대해서 내가 검찰에서 다 얘기할 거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양파가 아무리 껍질이 많아도 까다 보면 속이 나올 거다 이런 말로 봤을 때 유동규 전 본부장이 어떠한 더 많은 이야기들을 쏟아내지 않을까라는 분석들이 있단 말이죠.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이야기를 더 쏟아낼 것인가, 어떤 파장이 있을 거라고 보세요?
그렇죠. 예. 저는 그 유동규 본부장이 나와서 한 기자회견에서 이야기들이 상당히 눈여겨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그동안 아, 이 세계에는, 이 세계에는 의리가 없더라. 어?
예, 예.
아, 본인이 그동안 너무 헛된 꿈을 꾼 것 같더라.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기자회견, 그저께 기자회견을 보고 유동규, 유동규 본부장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상당히 은유지, 은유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재밌더라. 응?
음.
이런 여러 가지들을 보면 이제 곧 그 추가 폭로가 예고가 된다. 그리고 이십일 일, 이십 일 유동규 본부장이 석방이 되고 난 이후에 이십일 일 대장동 재판에 출석을 합니다. 대장동 재판에 출석을 해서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하는 이야기를 보면은 보통 그, 어, 저 피고인들이 본인이 검찰에서 한 이야기들을 바깥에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하는 경우들은 잘 없어요.
예.
잘 없는데 유동규 본부장은 검찰에서 했던 팔억 진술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네.
김용이 이십억 원을 요구를 했다. 그래서 내가 칠억인가 육억인가를 줬다.
예.
이런 식으로 바깥에 나와서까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은 이제는 그, 어, 저,
네.
루비콘강은 건넜다.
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유동규 본부장은 성남시의 넘버 쓰리로 통하던 사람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유동규 본부장이 구속되고 난 이후에 측근이 아니다라고 했던 사람이고요. 그런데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일 년여 동안 감옥을, 감옥을 살면서 본인도 심지어는 우울증까지 호소를 하면서 감옥에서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고 나서 나와서 지금 뱉어내는 이야기들을 보면은 저는 이제는 루비콘강을 건넜다. 유동규의 입을 최소한, 최대한으로 주시, 주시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지금 정치자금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 회유를 당했냐 그런 질문에는 최소한 뭐에 회유되지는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이재명 대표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굉장히 재미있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의미는 어떻게 보세요?
네. 그 추가 폭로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유동규 전 본부장을 보면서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예, 보기 민망합니다.
어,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하는 말의 발언들의 언론을 통해서 하는 말들을 보면 사실 뭐 의리 얘기하면서 상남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본인이 무슨 피해자인 것처럼 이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예.
더 나아가서는 거의 순교자의 코스프레까지 좀 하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유동규 전 본부장은 대장동 비리 사건의 어, 이 주인공 중에 한 명이죠. 어, 국민에 대한 기본적인 염치가 있다면 본인의 얘기에 대해서도 어, 절제하고 어, 기본 선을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실체적 진실을 밝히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아까처럼 뭐 의리 얘기하면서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뭐 적절하지 않아, 안, 않아 보이고요. 그 진술의 변화들이 계속 변, 변, 변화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동안은 이제 본인이 이제 소위 말해서 이번 사건의 몸통 비슷하게 돼 가고 있으니 본인을 단순한 자금 전달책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 사건을 이 지금 사건에 관련된 진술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특히나 몸통이 됐을 경우에는 팔억을 본인이 전달했다라고 하면 십 년 이상의 형을 살 수가 있는 죄이기 때문에 지금 단순 전달책으로 하면 집행유예도 가능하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본인에게 훨씬 더 유리한 방향으로 열심히 여론전을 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이 과정 속에서 유동규 본부장이 일 년 동안 구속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런 어, 바깥에 얘기를 못했습니다만은 이제 입이, 입이 풀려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 그것이 곧 진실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은 법원의 시간이 되면 그것이 하나하나 검증을 거치면서 진실도 진실인지 아닌지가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이러한 과정들을 꼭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결국에는 그렇게 밝혀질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증거로서 채택이 되는 것들은 유동규 전 본부장의 진술도 있고요. 그리고 그 돈을 전달해줬다는 측근 이모 씨가 메모를 남겨놨다라는 부분도 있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결국 증거로서 채택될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보십니까?
아니, 적다, 많, 많다 이렇게 제가 평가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과정들이 지금 나온 얘기들이 어, 지금은 지금 재판의 시간이 아니, 아직 아니다 보니까 법원의 시간이 되면 그런 것들이 진위 여부와 어, 지금의 진술들이 실제로 존, 돈 전달 과정, 액수, 그리고 장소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검증이 들어간다.
예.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진실이 밝혀질 것이다.
예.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이 상황에서 돈을 팔억 사천칠백만 원 오갔다라는 것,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경선을 했던 당시에 이재명 대표의 선거 자금으로 쓰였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일 원 하나 불법 자금으로 쓴 일이 없다라면서 강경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탕 한 개라는 이야기도 했죠.
예, 사탕 한 개도 받은 적 없다.
네.
김용 부원장도 역시나 강력하게 아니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검찰의 수사가 이렇게 급물살을 타게 되면 이재명 대표로 향하게 될 텐데요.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입장을 좀 이재명 대표가 또 밝힐 거라고 보세요?
어, 이재명 대표가 이제 와서 더 이상 뭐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어, 그저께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특검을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어, 특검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알기로도 지난, 어, 지난 대선 때 십일월 이전, 작년 십일월 이전에는 이재명 대표는 일관되게 특검을 하게 되면은 대선 다 지나간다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음.
그랬던 사람인데 십일월 십일 날 느닷없이 특검을 제안을 해요. 그 이후에, 아, 작년 십일월 십일 관훈클럽 토론에서 느닷없이 이제 특검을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윤석열이 대장동의 몸통이다, 윤석열 게이트다, 일관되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과연 그렇다면 그 대장동 의혹이 윤석열 게이트 같으면 당시가 문재인 정권은, 정권 시절인데 문재인 정권의, 문재인 정부의 검찰들은 과연 뭘 했느냐 이거죠.
예.
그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됐던 거고, 그런 상황을 보면 특검 제안을, 특검 제안 이후에 본인은 나름대로 회심의 일격을 날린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저께 그 특검을 제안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이 즉각적으로 특검 제안을 거부를 해버렸죠.
예.
그다음에 특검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민주당의 국회 의석수를 생각을 하면 특검법은 일방적으로 통과가 가능합니다. 가능하지만 국회 법사위와 본회의 통과, 결과적으로 절차상으로 그런 식으로까지 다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그 특검법을 과연 받을 수 있느냐?
음.
저는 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재명 대표는 앞으로 투트랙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 김용의 구속 이후에 이재명 대표가 하는 이야기를 유심히 들어봤습니다. 유심히 들어보니까 기자, 아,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서 기자들과의 문답에서 이재명 대표는
예.
김용의
예.
그, 저, 어, 그거를 믿는다고 했죠.
어떤 거?
김용의 어, 결백을 믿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아, 김용의 결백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을 보고, 아, 저분이 또 꼬리 자르기를 시도하는 건 아닐까.
음, 선긋기를 하는 거다.
이분은 유동규가 처음에 구속이 됐을 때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측근이 아니다. 관계없다. 자기와 관련된 사람이 죽어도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나는 모르는 하위직이라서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꼬리 자르기에 어찌 보면 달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사람인데, 저는 일단 김용의 혐의가 지금 현재 구체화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꼬리, 꼬리 자르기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당 내부와 개딸들이라든지 자신, 자기 강성 지지자들을 모으는 그런 작업들을, 그런 멘트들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검찰의 이재명 대표를 향한 수사도 본격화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민주당 내에서도 혼란이 가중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 대표에 대한 비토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김해영 전 의원은 어제 이, 이제 그만 무대에서 내려와 달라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음, 네.
지금 당 차원의 분위기는 어떻게 볼 수가 있을까요?
당 차원의 분위기를 말씀드리려면 일단 어, 숫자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네.
이백이십사 대 영.
음.
이재명 대표와 관련돼 있는 수사에 대해 압수수색 건수가 이백이십사 건일 때 어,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어, 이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이 혐의에 대해서는 그 흔한 압수수색 한 번이 없었습니다.
예.
이렇게 수사의 형평성과 중립성이 훼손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 누구든, 민주당의 어느 누구든 그 피해를, 피해의 당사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넓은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김해영 전 최고위원 얘기도 하셨습니다마는 그렇게 어, 솔직히 다른 얘기들도 좀 나올 수 있습니다마는 전반적인 그 공감대 형성은 나도 곧 피해자가 될 수 있고 나도 예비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뭐 단일 대우가 흔들어, 흔들리지 않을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마는 본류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전반적인 기조는 그렇지만 소수의 의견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아니, 그, 그 민주정당에서 이 개별적인 의견들을 내실 수가 있겠죠.
예. 그렇겠죠.
예, 당연히 그런데요. 박지원 전 원내대표께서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민주당의 디엔에이는 외부에서 공격이, 부당한 공격이 오면 똘똘 뭉치는 디엔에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게 뭐 가장 적합한 표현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네.
이 상황에서 뭐 특검을 받아들이게 될지 앞으로 민주당의 입장을 내놓는 것도 저희가 들어오는 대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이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그리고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이 구속됐습니다. 직권남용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것 역시도 뭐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민주당과 국민의힘 워낙에 또 다른 입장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전 비서관님께 먼저 의견 여쭙겠습니다.
네. 네. 구속에 대해서 상당히 예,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는 존중합니다. 그러나 그 구속 사유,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사유에 대해서는 매우 어, 유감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분도 아니고요. 자연인 신분이기 때문에 현재 어떤 권력을 갖고 있는 분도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검찰, 감사원들이 다 수사와 조사를 통해서 증거를 확보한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증거를 확, 조작할 이유도 없고요.
예.
조작할 방법도 수단도 없는 분들입니다. 특히나 주거지가 일정한 분들이기 때문에 도주 위험도 없고 어, 전직 장관이 뭐 도주했다는 얘기 어, 사실 어불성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속 사유가 인정됐다는 것에 대해서 어, 어, 인정합니다만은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다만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구속 사유가 인정됐을 뿐 실질적인 진실은 법원의 재판 과정에서 또 밝혀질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음.
곧 구속이 곧 유죄다 이렇게 단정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섣불, 섣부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음. 박지원 전 국정원장 이 상황에 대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전직인데 조금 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류의 입장도 냈고, 사실 이게 조만간 이제 박지원 전 원장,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이렇게까지 소환이 될 것이다라는 관측이 있거든요. 이 상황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
예.
아, 아무래도 이제 지금 서욱 그 국방장관과 김홍희 해경청장이 구속이 됐다는 것은 그 윗선으로 수사가 아, 번질 수밖에 없다. 아, 이, 이 내용인데 아까 우리 윤, 윤 전 비서관께서 증거인멸의 위치가, 위치에 있지 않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서욱 국방장관이나 김 청장 같은 경우가 도주의 우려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이분들이 어떤, 어떤 분들이냐면 우리 서해 공무원이 최초의, 최초 북한 해역에서 표류를 하고 있다는 게 발견이 됩니다. 이, 예, 그, 저, 실종 이십팔 시간 이후에 발견이 되고 난 뒤에 여섯 시간 후에 사살이 돼요. 사살이 되고 나서 이튿날 한 시 삼십 분에 청와대 내에서 국가안보실 그, 주최로 해서, 주관으로 해서 국가, 관계장관 회의가 열리는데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국가안보실장인 서훈 안보실장의 지침을 받아가지고 직접적으로 그, 어, 그 첩보들, 군의 첩보들을 다 지워버립니다. 그 관련된 것들이 어떻게 지워지냐면 한 시 반에, 새벽 한 시 반에 관계장관 회의가 끝나고 나서 집에 있는, 퇴근해 있는 담당 공무원을 불러들여요. 불러들여가지고 육십 건, 육십 건이나 되는 국군 첩보, 어, 어, 첩보, 그러니까 자진월북이 아니다라는 정황이 담긴 첩보들을 다 삭제하도록 만듭니다. 이랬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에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치면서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서욱 전 장관 같은 경우는 그 군 출신에다가 장성 출신 아닙니까? 장성 출신에 상당히 자기 관리와 사람이 점잖은 걸로 또 소문이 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지만 이랬던 사람도 당시에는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 우리 국민을 월북자로 만들고 우리 국민을 심지어는 간첩 혐의자로 만드는 그런 조작을 하면서도 그 증거들을 다 지워요. 그 새벽에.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법원이 그런 판단을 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하나 여쭙겠습니다. 이 수사들, 이게 뭐 서해 공문도 그렇고 탈북어민 강제북송도 그렇고 결국 그 끝에 윗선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로 향할 것이다라는 입장이 지금 민주당에서 가장 주장하는 바거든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필요하다면?
아니, 그러니까 필요의 부분들이 아니겠죠.
예.
아, 필요의 부분이 아니고, 그리고 또 이제 이재명 대표 관련된 부분은 어차피 이재명 대표는 지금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본인의 분신이라는 최측근이, 최측근이 구속이 되고 또 한 사람은 지금 수사선상에 다시 올라와 있고
예.
넘버 쓰리라는 사람이 지금 바깥에서 폭로를 계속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니까 이재명 대표의 사건은 별개로 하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감, 감사원의 감사에 대해 서면조사, 원래 감사원 서면조사라는 거는 감사원이 감사 결과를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면 최종 결정권자에 대한 조사는 필히 마쳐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문재인 전 대통령은 대단히 무례하다고 해서 거부를 했지 않습니까?
예. 무례한 짓이라고 했죠.
그랬기 때문에 지금 그 이후에 감사원이 수사 의뢰한 것을 검찰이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검찰은 세종에 있는 국가기록, 저 대통령 기록관실 지금 두 달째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을 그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문재인 대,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불가피하다.
음.
음, 예.
네, 지금 말씀을 이어가 보면 서 전 장관, 김 전 청장이 구속이 되면서 윗선 수사에도 속도가 붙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일부에서도 그렇고 안보라인의 정점이었던 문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검토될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앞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두 달 동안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 증거, 저 얘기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과는 하등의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증명해주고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음,
검찰이 계속 압수, 두 달 내내 압수수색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관련돼, 관련돼 있거나 그 관련된 어떠한 부당한 지시를 했거나 이러한 기록들이 분명하게 없고 그것들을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못 찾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압수수색 기간이 계속 늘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러한 과정 속에서 윗선으로 향하, 향하겠다 이렇게 예상들을 합니다만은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을 거고요. 사실이 아니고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국민적인 저항에 분명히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강제 북송과 관련돼서 북송 문제와 관련돼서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북송된 이 북한 주민은 선원 열여섯 명을 공해상에서 이 살해를 했습니다. 그분이 본인이 사-, 원래 살던 그런 살인범을 본인이 원래 살던 북한으로 보낸 것이 그러한 판단을 한 것이 어떻게 수사의 대상입니까? 그러면 그분을 대한민국의 사람으로 만-, 만들어서 당연히 그 열여섯 명을 죽-, 죽인 살인범이 대한민국의 한 일원으로서 국민들에게 피해가, 피해가 준다는 생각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무리한 수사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치보복, 어떻게 하든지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어떻게 하든지 엮어서 윗선까지 계속 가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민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그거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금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말씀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곤 대구한의대 특임교수, 윤재관 그리고 한양대 겸임교수 두 분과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